죽으라 뛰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또 5위에 출발을 하고 있는 강동훈 선수도 레이저런에서 워낙 좋은 기량 갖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자, 1조 선수들에 이어서 이제 2조 선수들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1조 선수들에 이어서 2조 선수들까지 레이저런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4종 2조 조한서 선수부터 출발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이번에 이환희 선수가 출발을 했습니다.
예. 부산을 대표해서 출전한 조한서 그리고 서울을 대표하는 이환희까지 출발을 마쳤고요.
네.
12초가 지나가면서 많은 선수들 거의 동시에 스타트를 가져갑니다.
확실히 전국체전을 위해서 훈련을 정말 진짜 얼마나 많이 했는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초반에 페이스가 빠르게 유지되고 있는데요.
예.
이 뒤를 이어서 3위 선수부터 정말 27번 선수들까지 지금 40초 안에 다 출발을 했습니다, 벌써.
수영과 펜싱에서 워낙 대등한 경기를 보여줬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4번부터 6번까지 이준기, 강도훈, 문민수 선수는 현재까지 총점이 똑같기 때문에 14초에 동시에 3명이 출발을 했어요.
네, 선수들이 정말 빠르게 출발을 했고요.
예.
특히나 지금 현재 16위부터 27위까지는 5초, 6초 안에 모든 선수들이 출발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거의 그룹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코너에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부딪히거나 그리고 또 많은 선수들이 코너에서 돌다 보면 페이스가 확 줄어드는데요. 이때 선수들이 줄을 잘 지어서 자, 이렇게 잘 턴을 해서 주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은 선수들이 뭉쳐있는 만큼 그러한 부분들을 조심해줘야겠고 또 오히려 옆에 있는 선수들을 이용해서 더 좋은 기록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조한서 선수 1위 그리고 2위에 이환희 선수가 첫 번째 사격을 하기 위해 사대로 들어섰습니다.
예, 600m 한 바퀴 코스를 돌았고요. 첫 번째 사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햇빛이 정말 강하게 내리쬐고 있는데요.
예.
선수들이 눈이 많이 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또 본인의 조준선을 보고 네, 조한서 선수가 먼저 출발을 했고요.
오, 조한서
곧 이어서 이현희 선수가 바로 출발했습니다.
정말 빠른 페이스를 보여줬습니다.
네, 이환희 선수가 살짝 런닝에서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조한서 선수가 놓치지 않고 사격에서 다시 거리를 벌렸습니다.
3위 싸움도 치열했는데 김라운 선수가 많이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 김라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 대회에서도 레이저런에서 강점을 보여줬고요.
예.
뒤에서 출발을 했지만 항상 순위권까지 올라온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레이저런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강도훈 선수 역시 지난 인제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엔 어떤 선수에게 금메달이 오게 될지 정말 예측 힘듭니다.
네, 아마 제가 예상할 때는 오히려 3, 4, 5위 선수들이 1, 2위 선수들과의 순위권 경쟁에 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뒤쪽에서는 6번 문민수, 8번 안지우까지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 모든 선수들에게는 우승의 기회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은 두 바퀴밖에 뛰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세 바퀴 그리고 아직 사격도 많이 남았어요.
예.
그래서 선수들은 페이스를 잘 유지해서 본인의 것만 연습한 것만 하면 됩니다.
수영과 펜싱에서 종합 성적 1위를 거뒀던 조한서 선수, 현재까지도 리드를 뺏기지 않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완희 선수는 계속해서 상대의 실수, 조금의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조한서 선수가 두 번째 바퀴부터 페이스를 올려서 뛰고 있고요. 이완희 선수는 바삐 쫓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퀴에서는 이완희 선수의 페이스가 조금 더 좋아 보였는데 조한서 선수가 두 번째 바퀴에서 조금 더 힘을 쓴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또 뒤이어 따라 들어오는 세 번째, 네 번째 이제 선수들이 워낙 붙였기 때문에 1, 2위 선수들이 더 긴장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첫 사격에서 약간 고전을 했던 조한서 선수였고요. 이완희 과연 추격에 성공할 수 있을지 두 명 거의 동시에 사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완희 한 발 남았는데 조한서가 빨랐습니다.
네, 선수들이 아무래도 서로 눈치 싸움이 장난이 아닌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네, 이 사이에 김라운 선수가 쏘고 나갔고요.
그렇죠.
5번에 강동훈 선수도 함께 나갔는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강동훈 선수와 김라운 선수가 레이저런에서 워낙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라서 1, 2위까지 순위에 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조한서 선수와 이완희 선수도 현재까지는 1, 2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렇게 따라 붙는 선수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또 지금 강동훈 선수와 김라운 선수가 함께 뛰고 있잖아요.
예.
함께 뛰고 있기 때문에 아까 성승민 선수와 장하은 선수 보셨다시피 두 선수가 워낙 러닝에서 좋다 보면은 앞에 선수들까지 쫓아가는 거는 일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현재도 1, 2 선수들이 벌써 눈앞에 보일 정도로 다가왔습니다.
네, 이환희 선수를 계속해서 추격하고 있는 3, 4위 선수들. 하지만 조한서 선수는 아직까지는 안정권에서 세 번째 바퀴를 이어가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현재 또 단체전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이미 부산에서 조한서 선수와 김나운 선수가 지금 1위, 4위에 랭크되어 있기 때문에 단체전은 큰 무리가 없다면 1위를 부산에서 탈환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예. 네.
개인전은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상위권의 부산 두 명의 선수들이 위치를 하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남자 고등부 4종 단체전은 부산 쪽으로 조금 쏠린 듯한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현재 1, 2, 3, 4위가 나란히 4대에 정말 20m 반경 안에 다 같이 사격을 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아, 2위부터 4위까지는 앞으로 어떻게 또 순위가 바뀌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조한서 선수의 사격 지켜보겠습니다.
한 발 한 발이 정말 소중할 텐데요.
예.
지금 김라운 선수가 워낙 페이스가 좋기 때문에 이때를 틈타서 치고 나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네. 조한서와 김라운.
네.
조한서 먼저 나갔어요.
동시에 1, 2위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강동원 선수까지 나가고 부산 선수와 경기 선수 이제 이렇게 1, 2, 3위를 약간 굳히고 있는데요.
이환희 선수가 4위로 순위가 바뀌게 됐습니다. 조한서는 여전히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2위가 강도훈, 3위가 김라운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4위로 이완희 선수가 출발을 했습니다.
아, 이환희 선수가 세 번째 사격에서는 약간의 부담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완희 선수가 얼마나 부담을 많이 느꼈을지 느껴지고요.
예.
이제 항상 1위를 했던 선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또 누구보다 이 왕자의 자리를 지키기가 어려웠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역시나 쉽지 않았습니다.
예. 아, 역시 남자 고등부는 그야말로 춘추 전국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계속해서 우승자들이 바뀌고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마지막 전국체육대회 슬슬 윤곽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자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선수층도 두껍고 그러다 보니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누가 1위를 할지 단체전에서도 어떤 변수가 생길지 항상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확실한 절대 1강 선수가 나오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선수들이 더 성장할 수 있는 효과가 나올 것 같고요. 강도훈 선수 많이 쫓아왔네요.
네, 강동원 선수 런닝 워낙 좋다 보니까 이번 마지막 사격에서 큰 실수 없다면 아마 또 좋은 성적 내지 않을까 싶고요.
예. 유리한 위치에서 바짝 붙고 있는 강도훈, 그리고 3위 김라운 선수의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강동훈 선수가 또 아직도 어린 선수예요.
네. 그렇죠.
네, 아직 고등학교 2학년 선수고요. 중학교 때부터 두각을 드러내면서 고등학교에 와서도 경기력 유지하고 있습니다.
3학년 형들과 함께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강도훈인데,
3명 다 급하다 보니까 사격에서 미스가 나는데요.
예.
이럴 때일수록 한 템포만 죽여가면 될 것 같은데.
조한서가 빠릅니다.
네, 조한서, 강동훈 선수 동시에 나갔고요. 김라운 선수 출발했습니다.
마지막 사격을 마치고 이제 600m만 달리게 된다면 1위가 결정됩니다.
네, 저 정도의 차이라면 정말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은데요.
예.
정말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강동훈 선수가 아마 승부수를 먼저 띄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24번으로 출발한 이지호 선수도 지금 상당히 상위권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근데 강동훈 선수와 조한서 선수 이렇게 뛰잖아요.
예.
뛰면 제가 강동훈 선수면 그냥 뒤에서 쫓아갈 것 같은데요.
아, 그렇군요.
쫓아가다가 라스트에서 이제 승부수를 띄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조한서 선수 같은 경우에도 앞서서 달리고 있지만 힘을 비축해야 됩니다.
네,
강동훈 선수 따라갈 수 있어요.
두 선수들에게 얼마만큼의 체력이 남아있는지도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두 선수의 경기력도 그렇지만, 네, 지금처럼 보시다시피 이렇게 승부수를 언제 띄우느냐인데 조한서 선수가 조금 빨랐어요.
네. 추월을 시도합니다. 강도훈 추월합니다.
네.
1위로 올라섭니다.
근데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예, 조한서도 끝까지 붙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두 선수가 너무 빠르게 승부수를 뛰었어요. 아마 코너에서 뛰었으면 됐는데 직선에서 코너를 먼저 차지하기 위해서 먼저 시작을 한 것 같은데요.
예. 예, 강도훈과 조한서.
지금 네, 모릅니다. 지금 끝까지 지켜봐야 되고요.
마지막, 정말 마지막입니다. 거의 동일선상.
네.
자, 과연 피니시는 누가?
네. 네, 강동훈 선수가 고등학교 2학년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형님들을 제치고 1위를.
강도훈입니다. 아, 남자 고등부 4종 정말 엄청난 명경기가 함께했잖아요.
네, 선수들이 정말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요. <laughs> 네, 정말 많이 피곤해 보이고요.
<laughs>
또 기뻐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3위로 부산광역시의 김라운 선수입니다.
네, 김라운 선수 같은 경우에는 11위에서 출발을 했는데 3위까지 정말 대단한 경기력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2위 부산광역시의 조한서 끝까지 명승부를 펼쳐줬습니다.
네, 조한서 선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1위 선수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곳에 강도훈 선수가 위치합니다.
네, 강동훈 선수는 저번에 이어서 인터뷰도 두 번이나 하고 이제는 카메라를 많이 좋아할 것으로 <laughs> 예상이 되는데요.
예. <laughs> 네. 아,
선수들이 다 잘생겼어요.
그러니까요. 정말 훤칠한 선수들이고요. 함께 또 기쁨을 나누면서 단체 사진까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화이팅을 외치면서 이 뒤에 있을 계주 경기 그리고 내년에 있을 시즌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강도훈 선수의 마지막까지 이어졌던 엄청난 혈투, 그 모든 것을 이겨내면서 결국 개인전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됐고요. 세 명의 선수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네, 선수들 정말 기뻐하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
예.
이제 이어서 단체전 시상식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만큼 치열했었던 남자 고등부 4종 단체전인데요. 그 결과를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정말 이게 끝까지 모르는 결과였는데요.
예. 동메달은 서울특별시가 가져갑니다.
네.
이환희, 이주찬, 안지우, 이수성 선수.
네, 이주찬 선수와 이한희 선수는 중계를 하면서도 얼굴을 많이 봐서 익숙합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2위 경기도가 차지하게 됐는데요.
네, 위트 있는 세리머니 있었고요.
<laughs> 그렇죠. 정말 서로 많이 친해 보이는 게 느껴지네요.
네, 강동훈 선수는 은메달과 금메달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1위는 예상대로 부산광역시 조한서, 김라운, 이기범, 양호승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남자 고등부에서만 부산에서는 금은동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예. 그렇죠.
목이 무겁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이제 부산체육고등학교에서 지도를 하고 계시는 코치님께서 정말 만족스러운 한 해가 되지 않으셨을까 싶고요.
<laughs> 그렇죠.
부산팀에서도 응원을 많이 오셨는데 정말 응원할 만 나게 선수들이 뛰어준 것 같습니다.
네. 강도훈, 조한서, 김라운 선수까지 개인 메달과 그리고 단체전 메달까지 두 개의 메달을 목에 걸었고요. 아, 근대 5종의 5를 뜻하는 이 포즈가 최근 많이 유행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전에도 세계대회를 가면 이런 포즈를 많이 저도 했었는데요.
예.
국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근대 5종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포즈이기 때문에 확실히 더 특별한 것 같아요.
네. 네, 하나도 아니고.